어서오세요, 여러분. 저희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빨리 오세요. 오늘 영상은 오래 기다리셨던 집들이 영상인데요. 집이 완공된 지 한 2달 반, 그리고 이사 온 지 한 2달이 넘었어요. 빈집을 꾸미려고 하다 보니까 좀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 너무 기다리게 해드린 것 같아서 죄송하고 기다려주셔서 또 감사합니다, 여러분. 브이로그에서 많이 보셔가지고 이미 익숙하실 텐데 그래도 이제 방 하나하나 저희 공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 현관 앞이고요. 네, 잠시 과거의 기억은 지워주시고요. 보시는 것처럼 저희 집은 다 화이트거든요. 페인트 컬러도 퓨어 화이트라고 해서 완전 찐 하얀색으로 골라가지고 집을 좀 밝게 하고 싶었고 커튼도 다 화이트로 골랐습니다. 라이프 스타일은 미니멀리즘은 아닌 것 같은데 디자인적으로 화이트 미니멀리즘? 최대한 되게 깔끔하게 하려고 노력을 했고, 그래서 여기 납도 보시면 여기 실버예요. 여기는 뭐냐면 되게 더러운데 여러분, 이제 코트 놓는 coat closet입니다. 아마 오늘 집안 구석구석 보시면서 제가 조립했던 가구들을 하나하나 보실 텐데 그중에 첫 번째로 보실 게 바로 이 신발 정리함입니다. 그때 영상에서는 조립 하나 하는 것만 보여드렸었는데 하나를 더 구매를 해가지고 두 개 이렇게 붙여놓은 모습이고요. 주방으로 가실 텐데 가시기 전에 여기 또 문이 하나 있고요. 화장실입니다. Half bathroom이라고 해서 반개짜리 화장실, 그러니까 점오 화장실인 거죠. 왜냐하면 샤워실이 없어서 이제 1층에서 간편하게 사용을 하고요. <laughs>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저희 부엌이랑 거실인데요. 사실 여기 가운데 이렇게 반쪽짜리 벽이 있었는데 이거를 없애달라고 말씀을 드려가지고 확 트여 보이게끔 그렇게 설계를 했고, 부엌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저 진짜 열심히 치웠죠? <laughs> 이렇게 깨끗한 모습을 아마 당분간 저도 이제 못 볼 것 같은데 제 로망이 화이트 키친을 가지는 거라서 좀 화이트로 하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했어요. 보시면 패턴도 되게 단순하잖아요. 근데 이제 캐비닛이 좀 높은 편이어가지고 휑해 보일까봐 이 손잡이는 좀 긴 걸로 골랐어요. 색상은 brushed silver예요. 네, countertop도 보시는 것처럼 화이트로 했는데 너무 하얀색으로 하면은 심심해 보일 것 같아서 그레이 들어간 마블로 골라가지고 짜잔! 제가 여러분들 드리려고 마들렌이랑 쿠키를 구웠어요. 여러분들 놀러 오신다고 해가지고 <laughs> 제가 원래 배꼽 내는 걸 잘 못하는데 이번엔 진짜 잘 나왔어요. 그래서 좀 많이 뿌듯했어요. 어젯밤에 굽고 잤는데 딱 맛있을 때거든요. 저희 최애 그릇에다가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 앉으시고요. <laughs> 웰컴 드링크는 이제 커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떼를 좀 연습을 하고 있어요. 진짜 최근에 만들어 먹었던 게 너무 맛있게 잘 돼가지고 만들어 드릴게요. 와우. 짠, 드세요. 네, 여러분 환영합니다. <laughs> 정말 죄송하지만 제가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우니까.
너무 맛있어요. 아, 저도 모르게 마들렌을. 농락하는 거 절대 아니고 여러분 대신에 먹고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제가 새 컵을 사용을 했는데요. 너무 예쁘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테무에서 구매를 한 건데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구매를 한 건 아니고 이제 일부 크레딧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 한도 내에서 제가 골라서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오늘 영상의 이 부분은 테무에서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테무는 billionaire처럼 쇼핑하라 라는 프레이즈를 내세우고 있는 만큼 가격 경쟁력이 굉장히 높더라고요. 의류부터 해서 인테리어 제품들, 식기류, 클리닝 제품들까지 굉장히 다양한 제품군이 있는데 제가 사실 이사 오기 전에 지금 신고 있는 슬리퍼를 구매를 해서 지금까지 매일매일 잘 신고 있거든요. 한 5불 정도 줬던 걸로 기억이 나네요. 최대 90% 할인 혜택부터 무료 배송, 90일 이내 무료 리턴까지 혜택을 제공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description box에 $100 프로모션 번들을 받으실 수 있는 앱 다운로드 링크와 프로모션 코드가 있으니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테무에서 이제 여러 가지 귀여운 물건들을 좀 구매를 해봤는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들은 링크로 밑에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받은 물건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이 컵, 네, 신시내티 오시면 제가 선물해드릴게요. 너무 귀여워. 모양은 똑같은데 옆에 무늬가 없는 이 컵도 너무 예쁘죠? 쪼꼬미도 샀어요. 하나 더 샀다고 말씀드릴게요. 화이트 색상도 있어요. 근데 너무 때가 잘 탈까봐 베이지 색상으로 구매를 했고 뒤에는 고무로 되어 있고 여기는 털로 되어 있고 무서방 실내화도 하나 구매를 했고요. 얘도 역시나 이제 고무로 되어 있고 여기는 털로 되어 있어요. 얘는 2.7달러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밖에 잠깐 나갈 때나 쓰레기 버리러 갈 때 신을 슬리퍼가 필요해서 얘는 한 4불 정도, 4달러 정도. 이거는 무서방 거 블랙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집이 워낙 뉴트럴 톤이다 보니까 꽉이 너무 튀더라고요. 그래서 티슈 케이스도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색상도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껴서 넣으면 되는 거예요. 뭔가 이상하게 생겼죠? 이거는 이제 캔들 거치대인데 껴놓고 보면 예쁜데 지금 조금 이상하게 생겼죠? 이 캔들을 하나씩 꽂아가지고 사용을 하는 거랍니다. 청소 제품? 수세미가 초록색, 노란색이어가지고 또 너무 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10개들이 구매를 했는데 한 개는 지금 빼서 잘 쓰고 있습니다. 이게 다 해서 1.8불. 되게 저렴하죠? 커피 컨테이너인데 진공 보관함이어가지고 이렇게 눌러가지고 진공 빼고 이렇게 퓨 빼서 너무 마음에 들게 잘 쓰고 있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거를 구매를 했는데 모션 센서예요. 캐비넷 밑이나 좀 어두운 신발장 같은데 이렇게 딱 붙여놓고 쓰면 너무 좋더라고요.
네, 지금까지 제가 테무에서 시킨 물건들 보셨고요. 잘 찾아보시면 저렴한 가격으로 마음에 드는 제품을 찾으실 수 있으니까 한번 둘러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다시 한번 영상의 이 부분을 지원해주신 테무에 감사드리고 저를 열심히 응원해주신 여러분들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계속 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냉장고는 비스포크. 네, 화이트 테마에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별다른 고민 없이 구매를 했고요. 전에 쓰던 조그만한 냉장고에 비해서 너무 넓고 예뻐가지고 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오시는 분들마다 어디 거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laughs> 네, 저희 기본 가전 다 빌트인이었고 여기 저희 무서방의 자랑 수전인데 이렇게 위에 모션 센서가 달려있어가지고 이렇게 여기 위에 센서에 색깔이 나와요. 빨강색은 뜨거운 물, 파랑색은 차가운 물, 보라색은 중간 미지근한 물 이렇게 해서 나오더라고요. 근데 단점은 이렇게 창문 열거나 닫을 때 이제 물이 틀어진다는 점. 네, 그리고 옆으로 가시면은 여기 저희 식량 창고고요. 되게 지저분한데 여기 식량과 이제 잡동사니들 있고 그리고 여기는 laundry room입니다. 얘네도 삼성 비스포크 제품들이고 세탁기 건조기고요. 얘는 이제 캐비닛이 높더라고요, 저한테. 원래는 막 여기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했었는데 위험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이 키친 테이블은 제 최애 가구 중에 하나인데 오랫동안 뒤져보다가 사실 한눈에 반해서 샀어요. 근데 실물이 훨씬 예쁜 것 같아요. 밑에도 이제 solid wood라서 튼튼하고 밥 먹으면서 저기에 있는 TV를 보고 그리고 옆에 이제 큰 창이 있어서 주말에 커피 마시면서 옆집 댕댕이들 이렇게 뛰어다니는 거 구경하기도 하고 이 의자들은 거실이랑 이제 한눈에 보이는 공간이니까 조금 그레이로 차가운 톤으로 맞췄고 얘가 진짜 저렴하게 산 의자거든요. 할인해가지고 이거 전체 해가지고 $200도 안 줬던 것 같아요. 아무튼 되게 저렴하게 구매를 했는데 인기는 제일 많아요. <laughs> 편해가지고 가까이서 보시면은 이제 디테일이 좀 떨어지긴 하는데 저는 되게 만족하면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공간은 저희 이제 최애 공간인데 여기가 저희 거실이고요. 저희 드디어 크리스마스 트리를 내렸습니다. 무서방 엄청 가슴 아파했는데 올해 크리스마스의 감동을 위해서 잠깐 내려두고 계절감 맞게 좀 푸른 화분도 두고 스탠딩 하나 두고 엔드 테이블 하나 구매를 해가지고 알렉사 테이블로 만들어놨습니다. 스마트 전구가 두 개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제 색상 조합도 할 수 있거든요. 네, 실제로 보면 되게 예쁘거든요. 은은하니? 약간 노란색과 초록색의 조화가 되게 예쁜데 되게 을씨년스럽게 나오네요. 네, 그러면 다시 바꿔놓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이제 힐링 루틴. 밤에 불 다 꺼놓고 이렇게 담요나 쿠션 이렇게 안고 누워가지고 캔들 라이트 켜놓고 그다음에 저기 스탠딩만 켜놓고 하면 되게 은은해지거든요. 네, 보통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제 여기 항상 구비되어 있는 목 마사지기가 있거든요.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TV를 보는 거죠. 이렇게 뿅뿅. 이게 조금 약해요. 그래서 가끔 이렇게 끊긴다는 점. 하지만 매주 한 두 번은 쓰는 것 같아요. 항상 여기에 이렇게 놔둬야 되고 캔들 라이트거든요. 이렇게 전기로 나오는 거라서 그냥 충전해서 쓸 수 있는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가운데 이제 피스가 아직 안 왔어요. 그게 한 3칸 정도 되는 긴 couch고 얘네 둘이 사실 만나는 친구들이 아닌데 지금 만나 있죠. 예상 배송일은 3월 첫째 주인데 이제 그때까지 기다릴 수가 없어가지고 혹시 안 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일단 그냥 기다리지 않고 집들이 영상을 찍게 되었고 만약에 오게 되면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진짜 식물 키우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다 죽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집에 있는 화분은 다 페이크. 네, 그러면 거실 끝! 아마 저희 집에서 가장 따뜻한 방인 것 같아요. 네, 바로 다이닝 룸입니다. 되게 단출하죠? 저희 식탁밖에 없긴 하지만 사실 이 테이블은 제가 키친 테이블보다 더 좋아하는 테이블이에요. 따뜻한 느낌이 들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의자는 이제 따로 산 건데 너무 식탁이랑 똑같은 색상도 아니면서 잘 어울려가지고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고 옆에 바로 있는 신발 정리함이랑도 색상이 잘 맞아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운이 좋았어요. 러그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거실에 있는 거랑 똑같은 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냥 이대로 좀 깔끔하고 깨끗한 맛도 좋은 것 같아서 좀 당분간은 이렇게 유지를 할 생각입니다. 그러면 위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저의 오피스입니다. 되게 1층이랑 분위기가 되게 많이 다르죠? 제 영상 조금 오래 보신 분들은 뭔가 익숙하실 거예요. 전에 살던 아파트를 뭔가 옮겨놓은 그런 느낌이 드는 이유가 전에 살던 집에서 사용하던 TV 스탠드가 제 방으로 들어왔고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얘는 지금 실내화인데 아까 발에 너무 땀이 나가지고 갈아 신느라고 여기다 뒀고, 이거는 블루투스 스피커 완전 비추하고요. 네, 보스 짭인 것 같아요. 가끔 이제 청소할 때 사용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1시간짜리 타이머, 네, 생산성을 위한 그런 툴이고, 그다음에 이 둘은 제 친구가 도자기공예 수업 갔다가 만든 거를 이제 미국까지 보내줬어요. 여기다 놨고, 그다음에 이거는 처음에 이민 왔을 때 무서방 조카가, 초등학생 조카가 있는데 웰컴이라는 의미에서 사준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제가 좋아하는 장식이고, 저의 vision board, 이게 2023년 건데 제가 바빠가지고 아직도 2024년 거를 못 만들었어요. 이것도 조만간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예전에 제가 영상 만들 때 녹음을 많이 했었는데 스타일이 바뀌어가지고 그렇게 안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마이크 필요할 때마다 사용하고 있고, 제 헤드셋 있고, 그다음에 얘는 이제 전집 소파에서 사용하던 쿠션인데 많이 납작해져가지고 앉을 때 쓰려고 <laughs> 여기다가 이렇게 놨고요. 얘는 이제 최근에 구매한 물건인데 저희 구독자분 중에 한 분께서 집들이 선물을 주셨어요. 이거를 직접 사주신 건 아니고 그냥 이제 랜선으로 용돈을 주셨는데 제가 보태가지고 샀습니다. 꽃은 또 금방 시드니까 항상 응원해주셔서 또 감사드리고 올 때마다 우리 구독자님들 기습 감사함을 느끼려고 여기다 이렇게 뒀습니다. 예쁘죠? 짠! 피아노고요. 진짜 못 치는데 피아노를 워낙 좋아해가지고, 근데 연습은 또 안 해요. 그래서 듣는 걸 좋아하는데 지금 연결도 안 되어 있어요. 지금 밑에 코드를 뽑아놔가지고. <laughs> 그리고 여기가 저희 주 편집 공간인 책상이고요. 깔끔하게 세팅해놨고 배경화면도 인위적으로 세팅해놓은 거예요. 잘 보시면은 Welcome to my home이라고 제가 만들었어요, 오늘. 편집을 하기도 하고 TV를 보기도 하고 재택근무면 여기서 이렇게 일을 하기도 하고 그냥 별거 없어요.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저희 노트북, 삼성 모니터, 그다음에 키보드, 아이패드, 이렇게 저희 이제 필템, 외장 메모리, 그다음에 가습기, 그리고 이제 가습기 뒤에 이렇게 보면은 여기 홀더가 모든 충전선들을 이렇게 뭉쳐가지고 잡고 있어요. 이렇게 살짝 숨겨놨고요. 완전 항상 추천하는 오알라 물통 너무 좋아요. 그다음에 휴지, 그다음에 전부터 계속 쓰던 조명. 전집은 좀 어두워가지고 추가 조명이 필요했는데 이제 필요가 없어져가지고 밑에 층으로 내릴 수도 있어요. 약간 독서등으로 쓸 수도 있고, 여기 이제 트롤리 있고, 이것도 사실 지저분해 보이지만 다 정리를 한 거랍니다, 여러분. 이제 무사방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엔터테인먼트 센터 있고, 여기 작은 TV가 있고요. 무사방이 사랑이 맞지 않는 저기 컴퓨터가 있고요. 그다음에 담요, <laughs> 신발. 끝. 여기는 full bathroom이긴 한데 작아요, 많이. 그래가지고 일부러 다 하얀색으로 맞췄어요. Countertop도 그냥 화이트, 무늬 없는 걸로 들어갔고, 화이트 캐비닛 들어갔고, 손잡이들도 다 실버로 들어갔고, 밑에 러그도 화이트로 들어갔어요. 타일은 살짝 gray, warm한 gray로 선택을 했고요. 네, 아직 샤워 커튼이랑 샤워봉은 못 달았는데 이제 그것까지만 하면 여기도 크게 할 건 없을 것 같아요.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가 저희 화장하는 공간입니다. 아마 여러분들 처음 보실 텐데 저희 guest room입니다. 저희 전에 쓰던 프레임이랑 매트리스를 옮겨서 시트 다 새로 깔고 이불이랑 담요 다 새로 구매를 해서 저 베개도 새로 구매를 한 것들이고요. 게스트분들이 쓰실 거니까 좀 깨끗하게 정리를 해놨고, 가족들이나 친구들 오면은 여기서 이제 지내면서 앞에 있는 second bedroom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마 처음으로 사용하게 될 손님은 아마 저희 친구들이 될 것 같아요. 한국에서 놀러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 이 방을 내어주기로 했습니다. 얘들아, 니네 방이다. <laughs> 마음에 드니? <laughs> 너희 방이란다. 또 그때쯤 되면은 또 다시 싹 빨아줄게. 네, 여기는 저희 안방이고요. 밥을 먹는 곳, 이제 잠을 자는 곳은 조금 따뜻한 느낌이었으면 좋겠어서 좀 우드 톤이랑 오프화이트 톤으로 맞췄고, 네, 아시는 것처럼 bolted ceiling이어가지고 좀 천장이 높은 편이고 그거에 맞게 king size도 구매를 했는데 저희가 좀 고생해서 받아낸 베드가 있고 전에 사용하던 베드보다 확실히 좀 커가지고 좀 더 푹 잘 잠을 자는 것 같아요. 제가 좀 잘 때 끝에 붙어서 자는 타입이어가지고 좀 잘 깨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제 킹으로 바꾸고 나서는 확실히 좀 더 편해진 것 같아요. 사실은 되게 낮은 low profile에 넓고 낮은 베드를 사려고 했었는데 천장이 높다 보니까 너무 비어 보일 것 같아서, 왜냐면 저희가 이제 머리 맡에는 뭔가 장식을 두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이제 headboard도 있고 너무 낮지 않은 베드로 선택을 했고요. 얘가 upholstered 스타일이어가지고 좀 cozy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좀 마음에 들고 nightstand는 이케아에서 구매를 한 거고, 그리고 저희는 이제 사계절 내내 전기장판을 틀고 자는데 이 플랫시트 안에 요게 전기 담요거든요. 자기 전에 한 한두 시간 전에 틀어놓고 따뜻한 상태에서 들어가서 잠을 자고는 합니다. 서랍장 안에 두고 자는 게 요거거든요. 요거 진짜 여러분 왕 추천드려요. 이거 자기 전에 진짜 한 1분 정도만 여기 이렇게 마사지 해주고 자면은 잠이 진짜 잘 와요. 혈액이 이렇게 도는 느낌이 들면서 시원하더라고요. 그래서 잠을 되게 푹 자게 해주는, 제가 이거를 두 개를 샀는데 하나는 욕실에 있어요. 머리 감을 때 좀 시원하게 감고 싶다면은 샴푸를 이렇게 합니다. 요거 추천드리고, 이 드레서도 좀 사연이 있는 드레서예요. 시댁에서 좀 살다가 아파트로 이사를 처음으로 가게 됐는데 이제 나름 분가죠. 그때 저희 시부모님께서 쓰시던 드레서를 주셨어요. 이게 20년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역사가 나름 있는? 이 담요가 너무 좋아가지고 게스트룸에도 똑같은 걸로 색상만 다른 걸로 구매를 한 거거든요. 저렴하게 주고 샀는데도 되게 만족도 높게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고, 네, 지금 보시면은 월 아트가 하나도 없어요, 저희 집에. 근데 왜냐면 마음에 드는 월 아트를 찾기가 힘들었기도 하고 취향이 변하기도 했지만 뭔가 좀 깔끔하게 두는 게 아직은 좋은 것 같아서 하나하나 늘려가는 것도 네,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여기는 walk-in closet이고요. 지저분해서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는 저희 이제 파자마 통이에요. 지금 입고 있는 파자마. 그리고 여기 전신 거울 하나 있고요. 마지막 룸은 바로 안방 화장실입니다. 너무 그동안 많이 보셔가지고 별건 없어요. 저희 좀 다른 방이랑 다르게 색감이 좀 있죠? 바닥도 그레이로 맞췄고요. 역시나 무서방이 고른 것들이고요. 네, 무서방의 강력한 주장으로 화장실에 좀 투자를 했고 garden bathroom이라는 옵션을 선택을 한 건데 샤워하는 게 진짜 확실히 경험이 다른 것 같아요. 그 전에는 그냥 씻어야 되니까 씻었다면 여기서는 그냥 노래도 듣고 되게 기분 좋게 샤워를 하는 느낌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역시 1등 공신은 지금 샤워 헤드가 3개 있거든요. 보시면은 위에 레인 헤드 하나 있고 저기 메인 헤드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샤워기 있어요. 청소하기도 너무 편하고 저게 있어서 지금 너무 행복하고, 처음에는 거부감이 들었던 <laughs> 저 창문, 저 샤워하는데 어떻게 창문이 저렇게 아래까지 내려와 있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보시면은 이렇게 내려다보지 않는 이상 저분들이 저를 볼 수가 없어요. 지붕 끝밖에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쪽에서 저희를 볼 수가 없다는 점. 다리 올려놓고 발 씻을 수도 있고 그냥 앉아가지고 쉴 수도 있습니다. 네. 이텔릭이라는 브랜드인데 되게 촉촉하고 괜찮아요. 잘 안 마른다는 단점은 있는데 도톰하고 좀 촉촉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텔릭 제품 추천드리고요. 여기는 좀 우울한 공간이에요, 뭔가.
아무것도 없이 변기밖에 없어요. 네, 여러분 여기까지 저희 집 구석구석 다 소개해드렸고 뭔가 여러분들께 official하게 저희 이사 이런 집으로 왔습니다. 저희 이런 집 살고 있습니다. 라고 보여드리고 싶어서 준비를 해보았고요. 혹시 저희 채널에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집을 짓는 과정, 인테리어를 하는 과정까지 모두 이제 playlist를 만들어가지고 거기에 업로드를 하고 있거든요. 링크를 아래 description box에 달아놓을 테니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줄래? 네가 돌아볼 때마다 고백 연습하는 나. I just wanna make you mine until the end. My summertime. 아, 아. 우 얼어붙을까봐 경서 있어.